10월 20일 월요일 하나님의 뜻 성결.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그렇게 할 용의가 있는가? 신앙의 질문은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실 수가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될 뜻이 있는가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내 안에서 속죄로 가능케 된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도록 당신을 내어드릴 용의가 있습니까? 당신은 예수님이 거룩함을 실현하고 그 생명력이 당신에게 구현되도록 하겠습니까? 거룩해지기를 염원한다고 해서 당신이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거룩은 단순한 소원이나 감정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적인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하면 주님의 속죄가 커다란 경이로움으로 당신 안에서 실현될 것입니다. 겸허한 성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속죄 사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사랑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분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겸허한 고백이 성결의 출발점입니다. 구원받고 성도로서 내가 가질 태도는 겸허한 성결입니다. 이 겸허한 성결은 십자가에서 형언 못할 수치심, 그리고 낮을 대로 낮아진 비천함에 기반을 둔 것입니다. 또한 인류의 구원과 거룩을 위해 모든 것을 완수하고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끌어 주셨다는 놀라운 자각에 기초한 것입니다. 겸허한 성결은 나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은 겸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겸허한 성결은 그리스도의 지고한 속죄를 통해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도 나를 살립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주님, 제 삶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 분명한 주님의 뜻임을 믿습니다. 거룩함을 갈망하고 성결한 삶을 원하지만 정작 그 길을 걷기를 주저하고 불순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사오니 매사에 순종하며 기도와 감사로 살아가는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제 안에 주님의 생명이 살아 움직이게 하옵소서. 그 생명력이 나의 말과 행동과 생각을 주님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하시고 거룩한 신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한 주간에도 주님의 뜻에 따라 주님과 동행하며 거룩한 신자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의 주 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